여성을 만든 브랜드 제나셀의 브이엘크림. 아, 나 진짜 요걸 써야겠다라고 가장 크게 느낀 거는, 일단 여러분들 탄력크림 요런 거 바르시면은 바로 보습감이나 아, 내가 정말 땡겨지는 느낌이 든다, 어제와 오늘 아 다르구나 이런 거 느끼세요? 저는 굉장히 많은 탄력크림을 많이 발라봤는데 한 번도 느낀 적이 없어요. 그래 뭐 촉촉하구나, 그래 탄력크림이구나 이렇게만 생각하고 발랐었는데 요 크림 같은 경우에는요, 발랐을 때마다 탄력이 올라오네 이런 걸 느꼈어요. 99.98% 식물 유래 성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저자극이다, 그리고 굉장히 순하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어요. 자, 제가 얼굴에 한번 발라볼게요. 여기도 이렇게 촉촉하게 이렇게 해주고요. 제 얼굴이 얼마나 탄력이 생겼는지, 얼마나 촉촉하고 제 피부에서 광이 나는 상황, 이거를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광나죠? 여러분들 광나는 피부 어렵지 않아요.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거, 사실 우리가 얼굴은 신경을 엄청 쓰는데 목주름은 신경을 정말 안 쓰죠. 여자의 나이는요, 목이랑 이 손에서 티가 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얼굴에 크림을 바르고 남는 크림으로 여기 라인, 목 관리 라인과 손 관리 라인 함께 해줍니다. 얼굴에 크림 바르고 목 크림 따로 사서 목 크림 따로 바르고 핸드크림 따로 사서 바르고 너무 번거롭잖아요. 저는 그렇게까지 뭐 부지런한 사람이 아니라서 이렇게 번거로운 건 싫어하는데, 이 크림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바르면서 촉촉하니까 남는 거 가지고 와서 목에도 한번 발라주고 크림 대용으로 한번 발라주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핸드까지 발라주면은 일석 한 4조 정도 되는 정말 똑똑한 크림인 것 같아요. 하루에 한 번 여성을 위한 브랜드 제나셀에서 나온 브이엘크림과 함께 해보세요. 방송에 나오는 사람들은 피부가 좋아, 뭐 당연히 관리를 많이 하겠지. 정답. 물론 관리를 많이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뭐다? 홈케어다. 그래서 여러분들 집에서 아이 보실 때, 집에서 TV 볼 때 그냥 크림 한번 쓱쓱쓱 짜가지고 화장실에 두고 편하게 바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크림은요, 바로 제나셀 브랜드의 브이엘크림이었고요. 이 브이엘크림과 함께 하시겠습니까?